안녕하세요. 빌딩 부자로 가는 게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. 또 댓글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예전 영상에 성수와 용산을 비교해 드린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고 댓글이 올라온 게 삼성역과 강남역도 비교해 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길래 제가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강남역은 예전부터 강남을 대표하는 상권이었죠. 아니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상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. 삼성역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한전 부지를 매입하면서 갑자기 급하게 상승이 되면서 거의 강남역에 육박하는 평단가를 기록하고 있는 곳입니다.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강남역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상권이 될 것이다 예상하신 분도 많고, 많은 분들이 매입을 했기 때문에 또 변화가 더 있을 거다 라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고 많은 분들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강남역과 삼성역을 딱 비교하면은 강남역은 지상 리테일 상권입니다. 리테일은 뭐 판매하는 어떤 그런 업종들 아니면 영업하는 업종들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데, 지상 리테일 상권이 강남역이고요. 삼성역은 지상은 오피스 상권이고 앞으로도 오피스 상권이 될 겁니다. 그러면은 리테일은 어딨냐? 지하에 있겠죠. 삼성역 개발 기사를 계속 보시면은 지하에 축구장 몇 배 크기의 대형 상권이 만들어진다, 지하 도시가 된다, 뭐 이런 얘기 많고, 그 지상은 공원으로 만들겠다, 뭐 이런 얘기들이, 지상은 이제 영동대로를 말합니다. 지상의 영동대로는 뭐 공원으로 만들어 가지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겠다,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러면 지하는 리테일이 될 거고 지상은 오피스가 될 거랍니다. 강남역 같은 경우도 한 십오 년 전인가 강남구와 서초구가 연계해서 신분당선 공사를 할 때 지하 상가를 만들어 보자. 뭐 고속터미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블럭이 다 지하 상가 쭉 연결되어 있잖아요. 예, 그런 것처럼 강남역에서 신논현역까지 강남대로 아래쪽에 지하 상가를 쫙 만들어 보자 라는 계획도 같이 서초구와 강남구가 발표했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무산이 됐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강남역에 원래부터 있던 지상의 리테일 상권의 상인들이 반대를 한 거죠. 그래서 결국에 무산이 됐는데, 이런 것처럼 지하 상권은, 지하 리테일 상권은 리테일 상권을 분명히 잡아먹습니다. 강남역 같은 경우는 밖에 사람들 돌아다닐 거고, 삼성역 같은 경우는 직장인들은 돌아다니겠지만 일반 뭐 이제 그 소비를 하고 오신 분들은 지하에서만 왔다 갔다 하겠죠. 그래서 삼성역에서 내려서 밖에 안 나오고 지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영화 보고 쇼핑하고 밥 먹고 차 마시고 집으로 갈 거, 그런 상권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상이 어떻게 되냐, 강남역 상권은 밤 상권까지 이어집니다. 새벽 두 시, 세 시에 가셔도 사람들이 바글바글 합니다. 근데 삼성역 같은 경우는 밤 열 시만 되면은 뚝 끊길 거예요. 직장인들은 뭐 저녁을 먹고 퇴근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퇴근을 해버릴 거고, 외지에서 오신 분들도 쇼핑하고 차 마시고 밥 먹고 뭐 영화 보는 몇 분 빼고는 대부분 다 열 시 이후에는 다 대구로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강남역은 영업시간이 상당히 길어질 상권이고요. 삼성역은 영업시간이 짧지만 낮에 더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강남역은 현재 존재하는 상권이기 때문에 이 매매가가 현재 수익률에 맞춰서 측정이 됩니다. 삼성역 같은 경우는 현재 변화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입을 하셨지만 주 포인트가 되는 지비씨라든가 다른 어떤 개발들이 현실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임대료의 상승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개발 이익을 기대하고 선 매입하신 분들이 매입을 하면서 가격이 많이 오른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강남역이 좋은가요? 삼성역이 좋은가요? 그거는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삼성역은 아직 개발이 안 된 상권이기 때문에 개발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결과물이 다르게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삼성역은 지비씨 하나의 개발 계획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서너 가지의 지티엑스라든가 마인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개발이 언제 이루어지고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습을 분명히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삼성역의 개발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나중에 강남역이 더 좋을지 삼성역이 더 좋을지는 그때 가서 보시자고요. 지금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두 개의 상권은 다 좋은 상권입니다. 돈이 없어서 못 사지 <laughs> 돈만 있으면은 지금에 사시면은 분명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빌딩로드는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